자, 또 오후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고린도후서 10장 12절에서 18절의 말씀의 중심으로 주께서 자랑하는 자, 따라서 합시다. 주께서 자랑하는 자. 할렐루야, 아멘. 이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바로 자기 PR 시대라고 합니다. 여러분, 피할 것은 피하고 알릴 것은 알려야 한다는 바로 자기의 알림에 중심하는 말이죠. 여러분들은 무엇을 피하고 무엇을 사람들에게 알립니까? 여러분, 오늘 고린도 교회 안에서도 바로 자기를 알리고 싶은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자, 우리 12절의 말씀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를 볼까요? 시작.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아멘. 오늘 고린도전서 본문 말씀 12절의 말씀 보니까 서로 자기를 자랑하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로 자기 개개인들을 잘난 척하고 있다는 것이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 보고 하는 말씀이 지혜가 없다 그랬어요. 여러분, 지혜가 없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바로 옆에서 보니까 참 한심한 자들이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그러나 오늘 바울은 13절에 그리 말씀합니다. 우리는 분수 이상에 자랑하지 않고, 분수 이상에 자랑하지 않고. 15절의 말씀 보니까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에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분수는 무엇을 말합니까? 분수껏 자랑하는 말은 바로 자랑하지 말라는 것이죠. 여러분, 바로 숨겨놓고 조금만 자랑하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오늘 바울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바로 자기를 자랑하지 말라. 또한 자신을 잘난 척도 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자랑하려거든 어떻게 해라? 주 안에서 자랑하라. 오늘 17절에서 그런 말씀하고 있죠. 주 안에서 자랑하라는 말은 예수님은 자랑하실 만한 분이시다. 여러분, 예수님을 자랑하고 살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자랑이십니다. 할렐루야. 한마디로 주님께서 칭찬하시고 자랑할 만한 성도가 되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칭찬과 자랑거리가 되려고 자기를 과도하게 드러내려고 하지 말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칭찬과 자랑하신 자가 되도록 힘쓰라는 말이죠. 여러분, 내가 내 자랑과 칭찬을 다 해버린다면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자랑할 거리가 없고 칭찬하는 거리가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께서 자랑하시고 칭찬하는 것이 있어야지만이 복을 받는다. 할렐루야. 여러분, 사람에게 자랑거리로 높여지고 칭찬 대상이 되어서 여러분 박수를 다 받으면 여러분 하늘의 상급이 없어진다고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단다면 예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칭찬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자랑스럽게 여기실까요?
여러분, 오늘 복음서 안에는 바로 여러분들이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바로 칭찬을 받을 만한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간단하게 네 사람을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첫 번째, 바로 주님의 칭찬과 자랑이 된 사람들이 있는데 이 네 사람 중에 첫 번째는 우리 예수님은 가난한 여인을 무척 자랑을 했어요. 여러분, 마태복음 15장 28절의 말씀 보니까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자여, 너 믿음이 크도다. 너 소원대로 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은요, 모든 사람들이 다 듣도록 이 여인을 칭찬하시고 그의 모습을 자랑스럽게 여겨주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우리 예수님께서 누구를 칭찬하고 자랑을 했습니까? 백부장을 칭찬하고 자랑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8장 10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 중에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바로 극찬 중에 극찬을 하셨습니다. 모두의 귀를 의심할 만큼 그를 칭찬하시고 그를 자랑하셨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저 백부장이 무엇을 했길래 바로 저런 칭찬을 하시며 그런 자랑스럽게 많은 사람들 앞에 말씀을 선포했을까요? 자, 세 번째로 말씀 보니까 백합을 깨뜨리는 여인, 그렇죠. 옥합을 깨뜨리는 여인이 있죠. 마태복음 26장 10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 여자를 괴롭게 하지 말라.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복음서에서 유일하게 예수님께서 자신이 만족하셨음을 공개적으로 드러낼 만큼 바로 칭찬하셨고 그 여인을 자랑스럽게 여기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일부러 나서면서도 그 여인을 힘들게 하지 말라 바로 책망까지 하실 정도로 이 여인을 자랑스럽게 여겼다는 거지요. 그건 무슨 말입니까? 많은 여인들이 이 여인에 대해서 손가락질하고 비방을 하고 과거를 들먹여서 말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단호하게 너희는 이 여인에 대해서 어떤 말도 어떤 허물도 어떤 선입관도 갖지 말라는 거죠. 여러분, 네 번째로 우리 주님께서 누구를 자랑하고 칭찬했습니까? 바로 충성된 청지기를 자랑하고 칭찬했습니다. 마태복음 25장 21절의 말씀에 보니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받으리니 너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할렐루야. 여러분, 잘하였다고 칭찬과 여러분 격려를 아끼지 않으셨고 또한 우리 주님께서 맡긴 일에 충성된 결과를 가지자 어떻게 됐습니까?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만큼 자랑스럽게 여기시며 칭찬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도 주님께 칭찬받고 주님의 자랑만 하는 자랑스러운 저와 여러분이 됩시다. 할렐루야. 교회적으로도 그래야 되고 또한 저와 여러분들의 삶도 신앙도 그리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그들이 예수님의 칭찬과 바로 자랑이 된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무엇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의 칭찬과 자랑거리가 되었을까요? 첫 번째로 이 네 사람의 공통된 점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하면 자신을 드러내지 않았다. 자신을. 참 희한하죠? 이 네 사람들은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이들의 공통된 점은요, 주님 앞에서 자신의 존재를 끝없이 낮추었다는 거죠. 자신의 위치나 명예, 업적 어느 것 하나도 자랑하거나 내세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주님이 이들을 칭찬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무엇이냐? 이들은요, 주어진 시련과 문제를 당연한 것으로 여겼다. 우리는요, 어려움을 만나면 왜 나는 이러지? 불평불만이 나도 모르게 내 입술에 나올 수 있지만 이들은요, 주어진 삶 가운데 시련과 문제를 만날 때마다, 어떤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당연시 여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그들은 흔들리지 않았다. 여러분, 시련을 문제 삼지 않고 시련을 이겨내려고 적극적인 자세를 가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로 이들은요, 남들이 가지지 않는 뛰어난 믿음을 가졌다고 우리 주님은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네 사람에게 여러분 믿음이란 어떤 것이냐니까? 어떤 믿음을 그들이 가지셨습니까? 이들은요, 주님을 섬기는 자세, 즉 태도가 변함이 없었다. 그들은. 여러분, 다시 말해서 이들의 믿음이란 주님을 향하는 변함없는 신앙과 자세와 자신을 아끼지 않는 헌신과 충성을 가진 자였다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들 때문에 주님은 그들을 자랑했고 그들을 칭찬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님이 자랑하는 결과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이들에게 더 큰 복이 임했다. 할렐루야. 여러분, 또한 예수님께서 자랑하는 결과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문제들이 해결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백부장 문제 해결받았죠? 여러분, 가난한 여인 문제 해결받았죠? 여러분, 각양각색의 모든 이들이 문제를 해결받았어요. 할렐루야. 충성된 청지기 훈련받았 모든 문제 해결받았죠? 여러분, 옥합을 깨뜨린 여인도 모든 것을 해결받았죠. 여러분, 모두가 해결받았어요. 해결받지 못하는 문제가 하나도 없이 그들은 다 해결받았다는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중요합니까? 지금 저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주어진 모든 삶들에서 칭찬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자랑하는 결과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이들은 더 큰 복이 임했고 문제도 해결받았고 더 나은 삶을 살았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자랑하는 결과 주님이 즐거움에 참여하는 큰 상급의 주인공이 됐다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요, 누구의 칭찬을 기대하십니까? 누구의 칭찬을 기대하십니까? 누구에게 자랑스러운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어 합니까? 여러분, 얼마 전에 중학생 여자아이가 자살을 했어요. 여러분, 그 자살하는 그 동기부여를 보았더니 어떻게 시험을 봤는데 공부를 잘하는 아이였던 것 같아요. 시험을 봤는데 그 시험을 세상말로 말해서 망치고 말았어요. 엄마가 원하는 기준치까지 그 시험의 성적이 가지를 못하고 떨어지고 말았어요. 그런데 그는 시험에 떨어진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누구를 생각했어요? 엄마를 생각했다는 거예요. 아, 이 성적표를 가지고 가면 엄마가 나에게 어떻게 또 꾸지람을 할까? 이 성적표가 잘 나와서 엄마의 자랑거리가 되고 엄마의 칭찬거리가 되고 싶었는데 자랑거리에 미치지 못하고 칭찬거리에 미치지 못하니까 그가 선택한 것은 무엇을 선택했어요? 자살을 선택했다는 거죠. 평상시에 그 아이가 시험을 못 봐도 괜찮아. 너는 할 수 있어. 소망적인 부모가 되었다면 그런 성적이 떨어져도 자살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늘 성적이 떨어지면 너는 왜 그거밖에 안 되니? 책망을 했겠죠. 또한 시험 성적이 오르면 너는 참 공부 잘해. 칭찬을 했겠죠. 그러나 그날따라 시험을 보지 못한 그 친구는 많은 고민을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선택이 바로 아파트 투신자살하는 바로 불우한 바로 큰 문제의 오점을 남기고 말았어요. 여러분, 성경에서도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두 사람인데 누구냐면 바리새인과 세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바리새인은요, 누가 자기를 알아주고 누가 자기를 칭찬하고 누가 자기를 여러분 자랑해 주시기를 무척 원했어요. 그럼 누가 그들을 알아주기를 원했어요? 누가 그들을 칭찬해 주기를 원했어요? 누가 그들을 자랑해 주기를 원했어요? 사람들. 이 세상 사람들이 이 바리새인들을 알아주고 칭찬해 주고 자랑해 주기를 그들은 무척 원하고 기대를 하고 살았어요. 그러니까 항상 그들은 바로 사거리에 나가서 두 손을 높이 들고 여러분 그들에게 뭔가 행위의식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세리는 어땠습니까? 오직 하나님이 알아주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알아주기를.
여러분도 누가 자기를 알아주고 누가 자기를 칭찬하고 누가 자기를 자랑해 주시기를 원하십니까? 사람입니까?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알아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사람이 보기에 좀 부족해도 주님이 보시기에 자랑할 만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사람이 보시기에 부족하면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부족하다고 생각들을 해요. 그렇지 않아요. 사람이 보는 것과 하나님이 보는 것은 정확하게 다릅니다. 여러분, 모든 관심사가 하나님께 집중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바로 플라톤이라는 행복의 조건이라는 것을 보았더니 그가 몇 가지를 써놓고 있더라고요. 첫째는 조금 부족한 재산. 여러분, 절반 정도만 알아주는 명예. 여러분, 한 사람 정도만 이길 수 있는 체력이 있어도 감사하겠다. 여러분, 모든 사람이 칭찬하기에는 조금 모자란 용모. 여러분, 절반 정도만 박수를 칠 정도만 말솜씨가 있으면 좋겠다. 여러분, 이 플라톤이라는 사람은요, 완벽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소수의 사람을 통해서 자기 만족을 감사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도 여러분 완벽하는 것보다도 있는 자체에 감사하고 있는 자체로 우리는 만족하는 바로 참 깨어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부족한 부분은 여러분 주님께 맡기세요. 여러분, 부족한 부분은 주님께 매달리고요, 여러분 주님을 통해서 채우려고 한다면 여러분 주님께서 기뻐하시지 않겠습니까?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의지하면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맡기고 매달리고 또한 주님을 통해서 채우려고 한다면 우리 주님은 다 해결해 준다는 거예요. 주님이 다 해결해 줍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따라서 합시다. 믿음을 보입시다. 여러분, 믿음을 보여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칭찬받기 원하면, 자랑되기를 원한다면 여러분 먼저 칭찬하고 높여줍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주님께 받을 상급을 기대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목표를 하나 세웁시다. 우리는 어떤 목표를 세워야 돼요? 이것 하나는 주님의 자랑거리가 돼야 되겠다. 딱 한 가지만큼은 어떤 사람 앞에서 나는 이것만큼은 주님의 자랑거리가 돼야 되겠다는 주님을 기뻐하는 자랑거리를 하나 만듭시다. 여러분, 어떤 교회를 갔더니 여러분 그 교회는 인사하는 법이 다르더라고요. 어떻게 인사를 합니까? 여러분, 바로 교회에서 바로 칭찬의 릴레이, 성도 간에 성도 간에 자랑하는 릴레이. 그래 만나는 사람마다 칭찬 한마디씩을 건네주는 것이요. 만나는 사람마다 자랑거리 하나씩 전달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어떤 교회를 갔더니 여러분 인사를 이렇게 하더라고요. 어떻게 합니까?
담임 목사님이 설교를 하기 전에 이렇게만 엄지손가락을 쳐들면서 여러분 집사님들 여러분들은 대단합니다 했더니 집사님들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엄지손가락을 치켜들면서 목사님은 대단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은 대단하십니다.
목사님 대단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교회 안에서 만날 때마다 그냥 주먹인사를 하지 마시고 집사님은 대단하십니다. 따라서 집사님은 대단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면 상대방도 그대도 대단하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상대방 칭찬해주고 상대방을 높여드리는 주님의 마음을 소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는요, 옛날에는 선생이 참 좋았어요. 그러나 이 시대는 선생이 되지 말래요. 여러분, 선생이 되면 사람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여러분, 섬기는 자가 되면 사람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사람은 누구든지 허물이 있고 허점이 있어요. 그래서 허점 허점 하나 뽑다 보면 여러분 끝내 상대방이 살 것 같지만 변화될 것 같지만 죽고 맙니다. 오직 예수 우리 주님께서 마태복음 7장에서 여러분 상대방 눈가에 있는 티를 보고 말하지 말라고 그랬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티가 있어도 허물이 있어도 그대는 최고입니다. 그대는 최고입니다. 그대는 최고입니다. 그대는 대단합니다 하고 했을 때 상대방이 정말 내가 최고야? 정말 내가 대단한 사람이야? 여러분, 스스로가 대단하게 행동을 하고 내가 최고인 사람처럼 행동을 함으로 만사 형통의 축복의 문들이 열린다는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우리 기도할 때 주님, 우리도 칭찬하는 자, 여러분 자랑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다 같이 동성으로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오 할렐루야. 참 좋으신 우리 주님, 우리가 내 자신을 자랑하고